네, 시작하겠습니다. 사십팔 페이지. 자, 언어 발달이죠. 자, 이때는 옹알이 울음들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울음이 첫 수단인 거는 바로 아시면 되겠고, 자, 십이 개월을 기억하시면 되죠. 항상 돌 기준 생각하세요. 그래서 애들이 세 개 단어, 엄마, 맘마, 빠빠, 요것만 하는 거죠. 맘마, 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영양이 이때는 중요한데요. 제일 급성장기이기 때문에 일단 성장을 많이 한다 그러면 단백질이 많이 필요한 시기죠. 그럼 그 흐름으로 보셔도 되고, 나중에 또 보면 성장이 느리다 그러면 단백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십이 개월이에요. 이때는 젖병을 떼고 먹어야 돼요. 그래서 컵으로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출생해서 육 개월 봐보세요. 자, 이유식이, 자, 오 번 보세요. 고형식이 첨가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적절한 이유예요. 자, 이유식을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, 자, 앞으로 오세요. 삼 번. 자, 육 개월까지, 사에서 육 개월까지는 소화 기능도 미숙하고요. 아밀라제 효소도 부족해서 곡류를 줘도, 예, 쌀 같은 거 갈아 놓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걸 줘도 소화하기가 어렵고요. 위장이 아직 미숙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음식 알러지가 굉장히 빨리 일어납니다. 그래서 너무 빨리 이유식을 사 개월 전에 이유식을 시작하면 알레르기에 민감하게 돼요. 또 우리 모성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애들이요. 자, 모체로부터, 자, 엄마가, 저 보세요. 엄마가 임신 말기로 갈수록 빈혈이 심해지는 이유. 엄마가 애기가 있으니까 철분을 애한테 주잖아요. 그쵸? 근데 임신 말기로 빈혈이 가속화되는 이유. 애들이 좀 나빠요. 자기가 쓸 철, 철분을 엄마로부터 뺏어서 임신 말기부터 저장을 해요. 그래서 자기가 태어나서 쓸 철분이 있잖아요. 그거가 사 개월에서 육 개월간 쓸 수 있는 철분량을 임신 말기에 엄마에서부터 뺏어갖고 얘가 저장을 하는 거야. 그쵸? 그러니까 엄마는 빈혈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죠. 그럼 신생아는 태어났을 때, 자, 보세요. 철분을 가지고 태어나겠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우유에다가 철분을 섭취해 섞어서 줄 필요가 없어요. 철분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언제쯤 이게 다 소모가 되냐면 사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소모가 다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엄마에서부터 뺏어서 철분을 저장했다 그랬잖아요. 그게 다 떨어져. 떨어지는 시기에 이유식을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정상아는 사 개월에서 육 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해야 되고요. 조산아는 왜 이 개월부터 철분을 보충할까요? 조산아는.
조산아 미숙아는 우리 임신 몇 주에 태어난 애들이죠. 우리 조산아 미숙아는 기준이 몇 주예요? 재태기간 갖고 하죠. 삼십칠 주 이전이에요. 그런데 아기가 뱃속에서부터 태아를 저장하는 시기가 임신 말기예요. 그러면 태아를 철분을 저장할 수 있었어요? 못했어요? 못하고 태어났잖아요. 엄마로부터 못 뺏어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빨리부터 철분을 보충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개월부터 철분을 보충, 엄마로부터 가져오는 철분량이 많지가 않은 상태에서 출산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개월부터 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정상 아들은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되는 것이죠. 자, 육 개월 이전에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하고 완전한 식품은 당연히 모유죠. 그래서 모유에는 초유가 있고 면역성분, 아까 아이지에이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유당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소화되고 소화가 잘 되고 흡수도 굉장히 좋은 식품이 모유입니다. 자, 모유 보관 시 주의사항. 자, 이십사 시간만 동안만 냉장고에서 보관할 수 있고요. 냉동고에서는 한 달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나머지는 잘 보셔도 되고, 자, 냉동할 때는 한 번에 수유한 양만 얼리셔야 돼요. 얘가 만약에 삼십 씨씨 먹는다 그러면 약간 좀 보태서 삼십오 씨씨 정도 넣어놔야 되지, 백 씨씨를 넣어놔갖고 얼리면 나머지는 다 버려야 되잖아요. 아니, 먹다 남은 걸 다시 먹일 수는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먹는 양만큼만 얼리고 되고요. 날짜를 써놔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녹일 때는 전자레인지 쓰면 안 되고요. 그냥, 어, 냉장고 안에서 녹이거나 따뜻한 물에 담가 놓으셔서 녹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건 오 번이에요. 그래서 고형식이, 이유식을 사에서 육 개월에 시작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중요하죠. 자, 태아 철분이 떨어지는 시기라고 그랬죠. 고갈됐기 때문에 이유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침이라든가 장에 있는 효소가 육 개월부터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타액 분비가 되고 또 장에서 소화시키는 효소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때 위장관 소화 능력이 위장이 발달을 하게 되죠. 그래서 그 전까지는 알레르기에 되게 민감해요. 너무 빨리 시작하면. 근데 사에서 육 개월 정도의 이유식을 시작하면 덜 민감하고요. 유치가 나오죠. 그 다음에 혀 내밀기 반사가 사라지는 시기가 사 개월 이후라 그랬었죠. 내밀기 반사가 사라져야 이유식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또 삼키는 기술이 되-, 잘 되기 때문에 흡인 위험성이 줄어들게 되죠. 그래서 연하 반사가 이제 잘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주의사항도 실제 기출 문제죠. 자, 별표하시고요. 한 번에 한 가지만 하셔야 돼요. 여러 가지를 섞어 놓으면 얘가 만약에 알러지 반응을 보였다라고 하면 어떤 음식에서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한 가지 음식을 딱 하루만 먹고 하면 안 돼요. 삼에서 칠 일 정도 먹여봐서, 그죠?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알레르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유식을 먼저 먹여요? 우유를 먼저 먹여요?
우유를 먼저 먹으면 배부르잖아요. 이유식 안 먹어요. 배가 부른 상태에서 들어. 그 다음 이유식이 간이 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처음에 먹을